기도한 하나님이 길을 막으셔 어디를 트시죠? 저 마게도니아, 마게도니아 유럽으로 하나님이 가게끔 그렇게 환상 중에 깨닫게 하시죠. 그리고 같이 기도하던 전도 팀들도 그걸 깨닫고 같이 유럽으로 넘어가는 게 그게 사도행전 십육 장 마게도냐, 바로 빌립보 유럽으로 가는 그 이제 길이 됐죠. 그래서 여기는 아시아와 유럽을 여러분 다리 역할하는 곳이 바로 터키입니다. 그래서 터키는 지금도 관문이에요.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육지의 관문이고요. 저, 저 터키는 아시아 사람뿐만 아니라 유럽 사람 서로 섞여 있는 진짜 아름다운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이 저 이게 터키죠. 그런데 이 복음이 이렇게 일곱 교회뿐만 아니라 굉장히 바울이 주로 전도여행한 것은 유럽 조금 일부 빼놓고는 주로 여기 터키였거든요. 아시아. 여기 교회들이 많이 세워졌는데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필라델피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가 저 교회의 모습이 이 마지막 시대에 있을 일곱 교회의 모습을 상징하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교회를 편지한, 자, 그 다음 그림 봐주세요. 저 교회들에게 사도 요한이 기록한 성경을 돌려보도록 회람이라고 합니다. 회람. 그때는 이렇게 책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두루마리로 기록됐기 때문에 저것도 여러 우리는 이렇게 우리말로 잘 번역이 돼갖고 띄어쓰기 되어 있고 했지만 저 코이네 헬라어라는 거는 그냥 여러분 저기 뭐죠? 쫙 붙어갖고 중국 한자 한자처럼 쉼표도 없고 띄어쓰기도 없고 쫙 붙어 있는 거라 그거는 공부를 한 사람, 저 글을 읽어줄 수 있는 사람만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한번 같이 따라 고백하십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들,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행하는 자들이 복이 있도다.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행하는 자들이 복이 있도다.
아멘. 읽는 자는 한 사람이었어요. 교회마다. 왜? 저건 아무나 읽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읽는 자와 듣는 자들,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얘기했고요. 지금 이거 보시는 거는 요한계시록의 타임라인입니다. 여러분 뭐 제가 막대기가 없어갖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제가 원래 오늘 요한계시록 구 장 하려다가 육 장으로 다시 돌아와서 하는 이유는 제대로 정리해서 여러분 인재앙을 깨달아야 나머지 나오는 나팔재앙과 대접재앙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제가 여러분들께 희미하게 말씀 전해드린 것 같아서 다시 확실하게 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여기 보면은 요한계시록이 저기 앞에 지금 여러분 일, 이, 삼 장은 빠져있죠? 여기 일, 이, 삼 장은 이쪽에 있는 일이었고요. 지금 이 순서가 순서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지금 인재앙이 여러분 인재앙이 여기 뭐죠? 팔 장까지 팔 장까지가 인재앙이 등장되면서 이제 나팔재앙으로 이렇게 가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 나팔재앙이 있고요. 여기 인재앙은 여기 그 팔 장, 팔 장까지. 그래서 육 장에 여섯, 여, 다섯, 여섯 가지 인재앙이 나오고 칠 장은 쉬어가면서 십사만 사천 이야기가 나왔죠. 그리고 여기 팔 장에 가면은 팔 장에 가면은 이게 이제 대접재앙이 이제 팔 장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기억하실 게 인, 인재앙이 있고 나팔재앙이 있고 대접재앙이 있는데요. 이거는 마지막 때 하나님이 이 인류와 이 자연계에 내리실 그런 이제 심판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같이 여러 맥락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인재앙 한번 따라서 해주세요. 이제 좋을 시간이니까 이거 꺼주세요. 좀 줄여주세요. 여기 바람, 바람만 조금 줄여줘요. 다 입신할 판이에요 지금. 다 주님 만나러 가셔야 될 직전이라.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 한번 고백하세요. 자, 일곱 인재앙, 일곱 나팔재앙, 일곱 대접재앙. 점점점 커지고요. 점점 강도가 세지고 점점 더 여러분 무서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기 보, 어, 이거 어디 갔어? 그냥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마지막 일곱째 나팔 재앙 후에 여러분 휴거가 일어나요. 휴거란 말은 뭐냐면은 끌어올리다라는 라틴어를 이제 헬라어에서 땡겨가지고 쓴 단어가 휴거란. 그래서 성경에는 성경에 휴거란 말은 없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에 보면은 들려올림, 끌어올림 받는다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그게 그 소리예요. 단어는 없지만 내용은 있는데 일곱 대접 재앙, 일곱 나팔 재앙 끝났을 때 그때 일 차 휴거가 일어나요. 휴거가 일어나고 거기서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 십오 장, 십구 장 보면은 혼인잔치, 어린 양 혼인잔치를 하거든요. 그러면 그 사이에 대접재앙이 여러분 이게 쏟아집니다. 그런데 이때는 불신자들에게 임하는 진노뿐만 아니라 공중에 들려올림 받은 나머지 성도들이 있어요. 깨닫고 아, 내가 믿음을 지켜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야겠다는 분들이 깨닫고 일곱 대접 재앙 통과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분들은 어떻게 되냐? 다 순교의 순교가 예정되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일곱 대접이 쏟아질 때요, 이때 그 여러분 그 적그리스도라고 하는 세계 최고의 그 정치 종교 지도자가 나와가지고 여러분 이제 이 세계를 다스리게 되는데, 그때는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극심한 박해가 로마 황제들이 내렸던 그런 극심한 박해들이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 크리스찬들에게 여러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심해지느냐? 다 순교할 만큼. 그래서 여러분 이게 시간표가 어떻게 되냐면은 대접재앙이 끝나면서 이제 어린 양 혼인잔치를 마치고 주님이 이제 이 땅에 이제 데리러 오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데살로니가전 사 장에 호령과 천사장 나팔 소리와 함께 먼저 들려올림 받고 먼저 주 안에서 순교하고 먼저 믿음으로 하나님 떠난 그 수많은 영혼들을 하늘 군대를 거느리고 주님이 백마 타고 짠 하고 여러분 이렇게 이 땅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순교한 자들과 함께 이제 천년왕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천년 동안 이제 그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고요. 천년왕국이 끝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그 사탄은 영원히 무저갱으로 영원한 지옥, 끝이 없는 밑이 없는 지옥으로 떨어지고요. 그 두 번째 부활이라고 하는 그 둘째 부활은 뭐냐면은 그동안에 여러분 지구 역사상 죽었던 수많은 불신자들 있죠. 다 나와갖고 이제 백보좌라는 최후 심판을 받게 되는, 그래서 영원히 지옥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이게 바로 여러분, 그리고요 이제 그 주님과 함께 이제 영원한 하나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이 이제 이렇게 새 예루살렘 내려오면서 영원한 이제 천국 안식을 드리는, 여러분 요게 요한계시록의 타임라인이야. 이해, 이해 가시면 아멘. 그래서 인재앙을 잘 이해를 해야 나팔재앙과 대접재앙, 그 다음 그림 보여주세요. 있나? 그래서 여기 보면은 대접재앙이 끝나고요. 주님이 다시 오시거든요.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고 마지막 지구의 최후 전쟁이 일어나면서 이제 최후 심판으로, 그래서 불신 영혼들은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지고, 어? 새하늘과 새 땅, 이게 신천지요. 이거를 이거를 그분들이 사용하고 있죠. 저, 저 진짜 우리의 최후의 소망인 저 단어를 갖다가. 그래서 요한계시록 시간은 저렇다는 거, 종말의 시간. 그 다음 그림 있습니까? 있죠? 그래서 여러분 일곱 인재앙, 일곱 나팔재앙, 일곱 대접재앙, 이거는 여러분 일곱 인재앙은 아까 얘기했지만 재난의 시작이요. 이렇게 재난이 진행될 거라는 거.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네 번째, 첫 번째 인에서 네 번째 인까지는 인간에게 임하는, 인간 제도와 사회에 임하는, 세상에 임하는 재앙이었다 한다면은, 다섯 번째 재앙은 이제 순교자들의 기도 탄원 소리였고, 여섯 번째 재앙 아까 인재앙 얘기했죠? 그거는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이 땅에 임할 여러 지구상의 변화, 천체가 움직이고 여러분 해가 떨어 별이 떨어지는 진짜로 무시무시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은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말씀은요, 여섯 번째 인을 주님이 떼시면서 이 땅에서 여러분 임금들, 왕들, 장군들, 부자들, 강한 자들, 모든 소위 가진 자들, 힘 있는 자들, 아울러 종과 자유인 모든 사람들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을 숨어가지고 자기를 죽여달라고. 그런데 여러분 죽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재앙을 다 통과해야 되거든요. 얼마나 두려우면은 그 바위 틈에 숨어가지고 누가 이 재앙의 날에 설 수 있겠는가? 아무도 못 선다는 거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재앙은 같이 나란히 동시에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점진적으로 연속적으로 더 무서워진다는 거예요. 그 다음 그림 있죠? 여기 그림 보세요. 사 장 오 장 보좌와 어린 양을 체험한 이후부터 일곱인 심판, 일곱 나팔, 그 다음에 이제 휴거가 되고 나머지 남은 이 그 예수 믿는 사람을 극심하게 정말 박해하는 이 일곱 대접 재앙. 그래서 여러분 그 악인들을 향한 하나님과 성도들을 괴롭히는 그 악인들을 향한 무지막지한 재앙이 바로 일곱 대, 일곱, 일곱 대접 심판이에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이 그림 다 끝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번씩만 더 살펴봅니다. 일곱인 재앙에서 아까 네 명의 말 탄 자 나왔죠? 첫 번째 흰 말, 두 번째 붉은 말, 세 번째 검은 말, 네 번째 청황색 말 해가지고 이 말탄. 여러분 말 타는 사람들은 말 타는 거는 영적인 존재들이에요. 뭐 누구냐 깊이 알려고 할 건 없고 이미 그 에스겔서에 스가랴에 나와 있는 구약을 인용한 내용인데 중요한 건 하나님의 심판을 전달하는 전달자라. 이거는 아시죠 여러분? 오 장에 하나님으로부터 어린 양 예수님이 일곱 인 일곱 도장을 찍은 두루마리를, 이게 마지막 때 일어난 심판의 내용을 주님이 기록해 놓으신 건데 그걸 주님이 하나씩 떼시면서 재앙이 임하는 거죠. 자, 그 다음 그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번씩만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흰말, 아까 미혹이라고 그랬죠, 여러분. 미혹. 미혹해 하는 거예요. 사람을 자, 그래서 이 교회를 다니는 게 잘 다니는 것도 좋지만은 여러분 우리가 예수서 복음의 비밀을 깊이 뿌리내려야 할 줄 믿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복음으로 우리가 무장되고 그 신앙을 뿌리내리지 못하면은 미혹의 영으로 다 넘어가 버려요. 저게 아까 아침에 우리가 이야기한 대로 저게 미혹에 대한 이야기죠. 이거 글씨 보이세요? 우리 앞이, 앞뒤가 뭘 보이세요? 눈 좋은 분들은 보일 거예요. 이게 아까 아침에 미혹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성과 도덕적 판단 능력을 일반 은총 하나님이 걷어가 버리니까 저기다 쏠려버려요. 자, 두 번째 그림입니다.
두 번째 재앙은 붉은 말. 여러분, 붉은 말은 시기와 전쟁, 뭐 저것도 전쟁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피를 흘리는 전쟁. 자, 세 번째입니다. 아침에 했기 때문에. 자, 흉년, 경제 파탄에 대한 여러분 기근이죠. 이 검정말 나온 거는 경제 문제. 앞으로 여러분 가진 사람만 살 수 있죠. 없는 사람은 더 못 사는 시대가 옵니다. 양극화라고 그러죠, 여러분. 가진 사람은 더 많이 갖고 없는 사람은 못 사는 그 양극화가 더 극심해지는 때가 이 마지막 때예요. 자, 네 번째. 자, 넷째인 이게 이제 청황색 말, 바로 이제 아까 얘기한 이제 그 전쟁과 사망에 대한 이야기죠. 자, 다섯 번째입니다. 아까 이 아침에 말씀 나, 나왔지만은 순교자들의 탄원, 주님 우리의 이 죽음을 도, 돌아봐 달라고 그때 이제 이야기할 때 주님 좀 기다리도록 순교자 수가 차기까지. 그래서 그들에게 두루마리를 입혀주시고 위로하신 장면이 나오고요. 이 재앙의 근본적인 이유가 이 순교자들의 기도예요, 여러분. 믿음을 지키다 이 땅을 떠난 분들의 기도로 인해서 이 땅에 악을 제거하는 저주와 재앙 심판이 임한다는 거 아침에 말씀 나눴고, 그 다음 그림 또 있나요? 네. 여섯 번째 인 아까 좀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지구 천체가 움직 천체가 여러분 흔들리고 해와 달과 별들이 다 떨어지는 그런 그런 재앙. 끝. 네. 그래서 여러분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면서 오늘 최종 결론은 뭐냐? 여러분 오늘 인재앙 설명했는데요. 자, 네 번째 인까지 말이 등장하면서 이 땅에 이 말, 이거는 공관복음서에도 동일하게 이렇게 나왔다고 그랬죠? 여러분 이 마지막 때, 그 지금 뉴스나 티비나 방송을 보시면서 자꾸 드라마에 빠지고 여러분 누가 누구 사랑하고 막 좋아하고 자꾸 삼각관계, 사각관계 이런 거 보지 말고요. 여러분 뉴스 보시고 이 마지막 때 어떻게 되어진 일인지 잘 보고, 지금 아까 우리 얘기한 것처럼 어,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면서 여러분 하늘이 두루마리 말리듯이 떠나간다고 그랬죠? 왜 떠나간다고? 다시 오실 주님을 보게 하기 위해서. 이 하늘은 여러분 볼 수 없잖아요. 그런데 이 하늘이 걷어가시는 거예요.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진짜 주님이 다시 오신 장면을 온 세계가 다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영광 중에 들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렵더라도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인내하시고 이 마지막 때는 믿음으로 여러분 끝까지 미혹당하지 말고 여러분 믿음을 지켜야 돼요. 그래서 이 히브리서 십 장 말씀처럼 이 마지막 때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여러분 예배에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자꾸 기도하는 자를 힘써야 돼요. 이제는 주님 오실 때 이 마지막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더 깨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가 여러 우리 가족들 구원을 위해서 새일의 기도회 성탄절 전날까지 기도하자고 그랬죠? 그리고 우리 어? 친정을 위해서 아직 예수님 안 믿는 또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여러분 직장에 있는 동료들과 한번 여러분 마음을 담고 한번 기도 시작해 보세요. 하나님 어떻게 오늘 우리 청년들 참 감사하게도 잠깐 우리 어? 전도 나갔다 온 거 너무 축복합니다. 어떻게 그런 기특한 생각을 다 했는지 너무 참 사랑하고 축복하고요. 오늘 나갔더니 또 이렇게 귀한 또 영혼들 또 이렇게 연결되고 어쨌든 주님 오신 날까지 우리도 내년에 이제 예배 이제 이제 연말 이제 내, 내년 사역 준비하면서 우리도 잠깐이라도 예배 드리고 그렇게 어쨌든 전도지 하나라도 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을 다 같이 누릴 수 있기를 우리 소망합니다. 우리 우리 찬양 하나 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주보에 있는 저 죽어간 내 형제에게 여러분 앞에 화면도 뜨니까요. 같이 이 찬양 같이 부르고 특별히 여러분 다음 주가 우리 우리 교회 일 주년 여러분 기념일이죠. 여기 일 주년이라고 저 네모, 네모를 너무 크게 쳐놨나 너무 있어. 그래서 여러분 다른 것보다 하나님 이렇게 일 년 동안 지켜주신 거 우리 교회 귀한 성도님들 이렇게 붙여주신 거 감사하고 우리 우리 허 목사님 모시고 같이 은혜 받고자 합니다. 여러분 허행선 목사님 장곡제일교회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셔서 다음 주일날 우리 교회 큰 은혜 끼치고 우리 가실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부터 우리 가족과 친구 여러분 구원을 위해서 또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새일의 기도회, 집에서 기도하셔도 되고 교회 오셔서 여덟 시에 기도하셔도 되고 어쨌든 여러분 기도하는 일에 함께 연말을 준비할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 이 찬양하고 우리 마칠게요. 저 죽어가는 내 형제에게 생명을 주소서. 흑암의 권세에 매여 내일을 빼앗긴 저들에게 저 소망 없는 텅 빈 가슴에 새날을 주소서. 고통의 멍에 매여 신음하고 있는 저들에게 아버지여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 묶여던 자 자유케 되는 영광의 날을 주소서. 아버지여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 내 마른 뼈들의 생기를 부어주소서. 아버지의 긍휼 주의 군대로 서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아버지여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 묶였던 자 자유케 되는 영광의 날을 주소서. 아버지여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아멘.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 영원하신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 할렐루야. 이번 한 주간 이, 이 찬양하시면서 우리 가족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 친척들 구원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 구원을 위해서 우리 삼 주 동안 함께 합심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가지고, 그리고 주님 얼마 안 남은 이천이십이 년 감사함으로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 막연하게 기대하고 되는 것이 아니라, 잘 되겠지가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준비하고 기대하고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여러분 기회를 주십니다. 그래서 이 제목 갖고 함께, 그리고 다음 주 우리 일 주년 우리 감사예배 우리 허목사님 말씀 우리에서 전하시기 위해서 우리 한 이, 삼 분간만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 축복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같이 우리 주여 한 번만 부르짖고 오늘 함께 우리 이 죽어가는데 죽은 형제 이 찬양처럼 우리 가족을 주님 구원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 십이월 첫 주, 오늘도 하나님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예배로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 선교절 예배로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 오후에 하나님 또 피곤한 시간이지만 하나님 우리가 또 계시록 육 장 말씀을 다시 한번 인장을 깨닫고 앞으로 나 정말 나팔재앙과 대접재앙에 대한 이 마지막 때 주님 오실 때를 기다리고 마지막 때 일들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약속하신 그 말씀을 깨닫고 준비하시도록 귀한 말씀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정말로 이 찬양 고백처럼 저 죽어간 내 형제에게, 내 자매에게, 내 부모에게, 내 정말 남편에게, 내 자녀에게 하나님 이 구원의 복음이 전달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하나님 우리 능곡교회가 정말 새 이래 동안 하나님 이십일 일 동안 성탄절까지 우리가 기도합니다. 정말로 영혼 구원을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또 자녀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 형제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고 세상에서 살아가는 하나님 알지 못하는 아버지 불신 영혼들, 지금 당장 주님이 오시면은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 영혼들 마음에 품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이번 성탄절이 정말 나 혼자만 성탄절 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들과 우리 친척들과 우리 하나님 자녀들과 다 함께 예배하며 아버지 주님 오심을 맞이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점점 주님 오실 때가 얼마 남지 않고 이제 마지막 때 일들의 그 징조가 더 빨라지고 더 급속히 진전되고 더, 더 강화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때를 하나님 준비하게 하셔서 우리에게 말씀 주신 하나님, 이번 성탄절 이제 또 하나님 이제 얼마 안 남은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감사함으로 마무리하게 하시고, 주님 우리가 올 한 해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에도 우리에게 생명과 건강을 주시고 우리에게 물질을 주시고 우리에게 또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부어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이제 얼마나 이천이십 년 감사함으로 마무리하며 새해를 믿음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마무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정말 다음 주에 하나님 일 주년 하나님 감사 예배 우리의 허행성 목사님 모시고 예배 드리고자 합니다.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은혜 받게 하옵소서. 지난 일주년 동안도 하나님 보호하시고 우리 성도들 귀한 영혼들 붙여주셔서 함께 예배하도록 함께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가도록 축복하신 하나님, 교회가 부족해서 또 교회 세운 것이 아니고 정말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한 영혼이라도 건질 수 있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 축복하시고 가정을 축복하시고 일터를 축복하시고 직장과 사업 현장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를 축복하시고 더욱더 믿음의 가장 가문이며 하나님의 축복한 직장과 일터 사업장 되도록 역사하시고 하나님 일터에 우리 불신 영혼들 살릴 수 있는 축복 누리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새일의 기도회 시작합니다. 주님 함께하여서 하나님 불신 영과 돌리는 한 해가 정말 남은 해가 되게 하시고 오늘부터 우리 청년들 하나님 또 현장 전도 시작하게 하니 감사합니다. 그 중심을 받아주시고 우리가 이제 함께 아버지 주일날 짧은 시간에도 우리 전도자 하나로 나눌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영혼을 품고 기도하며 이 지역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저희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 마치고 돌아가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 축복하시고 이번 한 주 동안도 정말로 하나님 무서운 심판과 재앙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 그리고 지금도 재림을 미루시는 이유가 한 영혼이라도 더 주님께 돌아오길 원하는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 가슴에 품게 하셔서 이제 함께 기도하는 한 해가 정말 남은 한 주간 되게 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다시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성도들 더욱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뜻과 걸리는 축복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믿음 고백대로 하나님 믿음 선포한 대로 응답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이제 삶 현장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은혜 받고 이 한 주간 살아가는 사람 성도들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성령 충만이셔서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성령의 사람 되게 하시며 특별히 하나님 얼마 남은 이천이십이 년 감사로 마무리하는 중에 이제 우리 가족들, 친구들, 또 하나의 부모님들, 우리 자녀들 구원을 위한 기도와 하나님 이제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이천이십이 년 마무리하고 새해를 또 믿음으로 준비하는 하나님 정말 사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는 기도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미 작정하고 기도할 때부터 응답을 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가정을 축복하옵소서. 자녀를 축복하시고 우리 일터를 축복하시고 직장과 사업 현장을 축복하옵소서. 마지막 때 하나님 축복을 하나님 주신 축복으로 많은 영혼들 살리고 건지게 하시고 우리 능곡교회가 정말로 하나님 이 지역을 살리고 민족과 세계 열방 살릴 수 있는 교회를 세워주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 남은 일 주년 감, 감사를 통해 준비하며 또 우리 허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받게 하시고 우리가 송구 영신과 새해를 준비할 수 있는 복된 한 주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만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준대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 말씀을 들고 현 삶 현장으로 흩어지는 돌아간 모든 우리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 자녀, 직장, 자녀 산업의 현장, 사업장, 일터 위에 학업 속에 관계된 모든 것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